그러니까 이제 300만 원이라는 등록금도 이제 부담스러운데, 근데 거기다 또 입학금이라는 명목으로 91만 원을 내게 됐어요. 입학식하고 그리고 학생증 만드는데 쓰고 뭐 이렇게 생각해보면 91만 원이 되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됐는데.
대학 신입생 입학금의 산정 기준과 사용 내역이 불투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청년참여연대는 오늘 오후 전국 대학 가운데 가장 많은 입학금을 받는 서울 고려대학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대학 입학금 정보공개 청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정보공개 청구 대상은 입학금이 가장 많은 상위 23개 사립대와 국공립대 9개 등 총 34개 대학. 법적으로 공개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건국대와 고려대 등 6개 대학이 관련 자료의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정보를 공개한 28개 대학 역시 입학금 산정 기준과 사용처를 분명하게 밝히지 못했습니다. 특히 홍익대학교는 입학비가 입학부터 졸업 이후에까지 홍대생으로 누리는 포괄적인 이익에 상응하는 대가라며 실제 입학 과정에 필요한 금액을 기준으로 산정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홍대의 설명에 따르면 입학금은 대학의 간판을 취득하기 위해 지불하는 대가란 뜻입니다. 입학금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대다수 대학들이 입학금의 회계를 따로 관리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28개 학교 중 20개 학교가 입학금 회계를 별도로 관리하고 있지 않다는 이유로 정보 부존재를 통지했습니다. 이들 대학은 입학금을 입학 실비뿐만 아닌 다양한 용도, 예를 들어서 교직원 인건비, 학생 복리비, 시설비, 장학금 등 학교 운영 전반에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입학금이 이렇게 자의적으로 산정, 사용될 수 있는 이유는 등록금과 관련된 법에 명확한 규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현행 고등교육법 11조 1항은 학교의 설립자, 경영자는 수업료와 그 밖의 납부금을 거둘 수 있다고만 되어 있을 뿐 입학금을 어디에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대학들이 입학금을 실제로 입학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곳에 사용한다고 할지라도 그런 법적인 근거만을 마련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학을 관리, 감독해야 할 교육부는 손을 놓고 있습니다. 100만 원 이상에서부터 0원까지 대학별로 천차만별인 입학금이 높은 등록금으로 씨름하고 있는 대학생과 학부모들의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국민TV 뉴스 김지혜입니다.